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준윤입니다. 자, 아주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이분은
푸른사탕 티비입니다.
네, 이제 유튜브 올릴 거예요.
왜 이렇게 따로따로 안 찍냐고 막 그러는데요.
재미가 없어.
저는 제 생각으로는 그럴 것 같아요. 그, 댓글로 안 남기고.
아, 지금 저희 나왔어요.
<laughs> 누구 만나고는 참 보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아, 말 좀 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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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른 사탕님, 푸른 사탕님, 푸른 사탕님, 따라와.
<laughs> 왜 잘해요. 일단 저 따라올게요.
그만 좀 하실래요? 저 이제 십일 가스만 있으면은 어썸 큐브 간다요. 부럽죠?
어, 그렇군요. 히어로즈 사, 삼으로 이지 있어요?
이지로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지 생겼어요.
Oh yeah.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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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자, 푸른 사탕님,
전 이거, 저는 히, 저는, 전 파이어맨으로 할게요.
우리 둘이 일단 가뿐하게 갑시다.
네, 가뿐하게 갑시다.
지금 이지라서 쉽습니다. 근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 그렇군요. <laughs> 일단 스킵하고요.
자, 스킵합시다.
스킵합시다.
음,
멍멍이는 게 좋겠다? 이거, 이거 보면 안 돼요. 뭔가 불쌍하단 말이에요.
봐봐, 지금 시간 늘었잖아.
어디요? 어, 그렇군요.
내가 엄청 세졌잖아요.
어, 그러, 그래요?
야, 이거 지금 엄청 강해졌네. 야, 이거 무섭게 해줬다.
무섭게겠다. 아.
어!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가세요. 저 이거 잘 못합니다.
야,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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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죄송합니다.
우리 너무 방심해봐.
아이, 몰라요. 가요!
네.
아, 이렇겠네. 우리 이거 초보여서.
아니야, 저, 저 이거 고수예요. 저 예전에 깼던, 저 예전, 저 깼어요, 이거.
그렇군요.
방송하기 전에. 어, 푸사장님, 감사합니다.
됐어요. 아니야, 여기 가면 안 되겠어. 죽여야겠어. 아, 아, 뭐예요? 왜 죽어요? 그래, 같이 살아, 써야죠.
아! 예정합니다.
아, 진짜. 아, 목말라 죽겠네. 왜 즐김해요? 일단 제 이름을 공개하면 안 되죠?
이름을 왜 공개하십니까?
<laughs> 사실 뻥이에요.
자,
저 이름, 저 그거 아니에요. <laughs> 아, 이름을 공개해버렸네요.
자,
아, 공개하지 말아요. 사기꾼, 사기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찍어요.
유튜브. 네, 안녕하세요. 다발레게 거선님.
유튜브.
왜 나가셨어요?
나갔어요?
아니, 당신이 지금 너무 안 골라가지고 퇴장되셨어요.
아, 고래꼴 나 골랐는데?
안 골랐어요.
아, 그렇군요. 아, 나오겠다 이제. 아,
자, 푸른사탕님.
푸사장님, 어, 네 명까지 들어오면 나가세요. 응?
싫어요.
어, 게임에는 추방되었대요.
시청자,
아, 저 들어왔습니다.
자, 아윤선이님 성공하셨습니다.
들어왔어요.
자, 이, 자, 지금 유튜브 등록입니다.
유튜브 찍는 중. 어, 나갔, 오, 나갔어. 휴. 유튜브 찍는 중입니다.
냉냉냉냉냉.
저도, 저도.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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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유튜브? <laughs> 유튜브?
냉.
유튜브.
냉냉. 자, 자, 빨리 시작합시다. 자, 푸른 사탕님 빨리 고르세요, 레인저.
또 추방되게 생겼어요.
그,
어, 어디에 숨었어, 다른 사람?
여기 있다.
어디요?
자꾸 삐 깔고.
에, 삐까빠꾸, 이렇게 삐까꾸.
자, 스킵!
<laughs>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네요. 했어요. 오, 내가 괜찮아를 해도 바꾸기, 바꾸기.
닭갈비 빨고님! 됐다.
아, 닭발 바꾸니?
닭발.
닭발. 닭발 먹고 싶다.
갑자기 닭발 먹고 싶네.
<laughs>
이거 기분 탓이겠죠?
그렇군요. 네, 깨세요. 이거 깹니다. 안 살려줄게요.
야, 이 사람, 이 사람 좀 그러잖아.
이 사람, 인성받아. 오? 나 고무딩 맞았는데 안 죽었어. 랩이구나.
아, 렉, 렉, 렉.
저 랩이 심해서요. 오, 왜 또 안 죽었네?
짐신 고백.
나가야 되나? 이거 랩 다 계속 걸리네?
나.
잠시만 나갔다 올게요.
네!
아니면 우리 나가서 해요.
네.
제 방에서 하던가.
싫어요.
써요. 어, 벌써 보시네. 음.
어, 야, 시간 백이십 초 남았어. 대박이다. 이거 오늘 벌써 깨겠는데요?
어, 깼어요.
못 깼다고요?
깼다고요.
못 깰 거죠?
못 깹니다. 어, 누가 공개했어?
창호, 이창호요.
이창호님.
아, 그렇다고, 아, 그죠. 네, 시청자분들이잖아요. 왜 저래?
그치만 저 열받아요.
하하하! 할인모.
응? 저번보다 피 더 많이 나있는 것 같은데.
아닌데.
아, A, A, P, P, P.
아, 일단
저희가 너무 방심하는 것 같아요.
이름은 그거고요.
이름하고 빨리 시작하시죠.
제 이름을 아니 저 이름을 공개해버려서
이 창호님 때문에 이거 망하게 생겼는데.
망했어. 나 방금
바보 같은 생각! 오케이.
오개
겨우 두 번 때렸거든요?
왜요? 네? 시간이 많아서 그런지 더 힘드네.
이지,
이지 모드 이지 모드 어려운 거 하면 그냥 진짜
이게 이래서 그런 거예요.
이게 아 이래요? 오케이.
아니,
죽었네요. 나도요.
저요 좀 살려주세요. 아니, 프로젝트님이 나가실 거예요. 내 친구 마법이, 마법이 저거. 얘는 이거 피하게 돼요. 오케이, 닭갈, 닭갈비. 아! 닭갈비. 오케이, 하리몬. 한 대만 때리면 돼요. 사장님! 너무 방심했구나.
아, 뭐예요?
아야. 이성훈 선수. 아, 이성훈 선수가 뭐예요? 이성훈이요. 아, 이름이 이성훈인가 봐요. 어, 하리몬 나왔다. 하리몬 나왔다. 실프 출동. 실프 출동. 하리몬 나왔다. 하리몬 나왔다. 네, 하리몬 나왔습니다. 하리몬!
깼다, 깼다.
내가 마지막 하드 캐리 했고요.
어! 엔딩은 보지 않겠습니다.
엔딩 보고 싶다.
좋겠습니다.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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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제가 시간이, 시간이 조용합니다. 나 풀사탄이 처음이죠?
보니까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어.
죽었어요?
우리 이제 못 살아나요.
왜요?
왜냐면은 잡혀가서 그래요. 우리 망했어요.
왜 망인데요?
우리 망했어요. 우리 망했어요. 우리 두 바, 쟤 두 밖에 안 남았어요.
어떻게 잡혀가요?
왜냐면 저기 걸리면 안 되거든요. 저기 걸리면은 우리가 잡혀가서 망해요. 네, 이정호님 잘하고 있습니다. 아, 왜, 그렇죠. 저, 저 타면은 큰일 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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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갈비 빨고님! 살아나요, 살아나나요, 살아나나요? 어, 살아나, 살아나. 이정호님 버리고 가나? 아, 안 버리고 가네.
아, 근데 왜 잡혀갔지?
저희가 모르고 걸렸잖아요. 그때 막, 그때 막 빼냈어야 돼요.
숨겨야지 걸렸어요?
네.
저기 저희 저
저희 걸리면은 망, 오, 됐다. 갑시다.
어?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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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됐다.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됐다, 됐다. 네! 어. 어, 됐다, 됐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제 눈 달아서 어려워요.
뭐라고요?
눈 달아서 어려워요.
네.
저기요, 해주세요. 네! 됐다. 반다이님과 가난 히어로. 과연 그 멍멍이의 계획은 괜찮은데?
오,
에이런! 너무 어려운데, 이거.
왜요?
아라라라.
안녕하세요. 저희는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자, 이거 저분, 우리 어머니가 오셨습니다. 아주 저희 어머니께서 오셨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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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어머니, 어머니, 네. 네, 네.
어, 떨어졌다.
아이고, 못 자나겠네. 네. 네. 네, 여러분들, 여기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아, 아, 이 편, 이 편!
네, 여러분들, 안녕!